오늘은 C언어에서 if else 문에 대해서 더욱더 깊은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if랑 else 두 개가 합쳐져서 하나의 단위, 하나의 문장이고요. 네, 하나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if문이라는 게 if 문장에 이라는 말을 줄여서 if문이라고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else, else는 가장 가까운 if랑 한 쌍을 이루어서 이렇게 하나의 단위, 하나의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if랑 else는 하나의 문장을 음, 문장을 실행할지 말지를 조건에 의해서 결정을 할 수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문장 대신에 하나의 블럭을 쓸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블럭, 블럭으로 감쌀 수 있죠. 그래서 하나의 문장이 오는 자리에 블럭을 넣을 수도 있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네, 들여쓰기라던가 이런 형태로 좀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들여쓰기 스타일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보면은 첫 번째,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들여쓰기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아까 제가 한 것처럼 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구글 스타일로 구글 스타일, 즉 구글에서 프로그래밍 할 때 쓰는 스타일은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잠깐 잡담이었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if에서 또 else를 쓸 수가 있겠지요. 네, 이 경우는 음, 다 경우 경우에 따라서 printf로 출력을 해보면 a랑 b 값에 대해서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이게 출력되고 a가 영이지만 b가 영이 아닌 경우는 이거 출력되고 a가 영이 아니지만 b가 영인 경우는 또 뭘 출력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일단 제가 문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할 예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소스는 네, 좀 가위바위보 게임 만들기라던가 아니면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많이 해보라고 하는 그런 거라던가 아니면 다른 C언어 책에서 나온 예제라던가 그런 걸 좀 많이 해보시면은 이 정도는 쉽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A가 영이고 B가 영이면 이거 출력되고 A가 영이지만은 B가 영이 아니면 여기가 출력되고 A가 영이 아니지만 B가 영이면 여기, A가 영도 아니고 B도, B, B도 영도 아니면은 이게 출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설명할 것은 네, 흔히 흔히 else if 문이다 라고 하는 것, 그거에 대해서 할 건데요. 사실 <clears throat> else if라는 else if라는 그러한 문법은 존재하지 않지만은 흔히들 else if라는 걸로 소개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Else랑 if 문이 있죠. 그쵸? Else 문 있고 else 문 안에 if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else 문 안에 이렇게 중괄호를 썼지만 else 문 안에 중괄호를 썼지만 if 문, if else인 한 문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인데 중괄호를 쓴 거죠. 사실 이 중괄호는 생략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생략을 한 경우 else if를 이렇게 뭐 줄을 바꿔서 쓰든 줄, 줄을 바꿔서 쓰든 줄을 안 바꾸고 스페이스 하나를 쓰든 단위는 구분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를 else if라고 부릅니다. 네, 이 경우 else if라고 부르고, 그리고 이런 경우 else if를 if랑 같은 수준으로, 여기에서 else 다음에 나온 if를 if랑 같은 수준으로 들여쓰기를 이렇게 보기 편하게 해서 이런 경우로 사람들이 쓰는 쓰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알려주냐면은 만약에 a가 영이면은 이 부분을 실행하고 a가 영이 아니고 그렇지 않고 if b가 영이면 이 부분이 실행되고 그것도 아니면 이게 시- 이 부분이 실행된다 라고 알려주는 곳이 많을 거예요. 즉 if 이거 a가 영일 때 그리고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일 때 그리고 a가 영도 아니고 b도 영도 아닐 때 네, 이런 경우로 설명하지만 사실 이건 else if라는 게 있는 게 아니고 네, 이, 음, 이 표현의 이 표현의 다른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 근데 이렇게 쓰면은 else if 이런 식으로 쓰면 뭐가 좋냐? 아무래도 아무래도 좀 그쵸, else 안에 if가 있고 또 else 안에 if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들여쓰기를 좀 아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A, B까지 있죠. 그래서 C까지 해서 그냥 한 번 더, 음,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경우, 예를 들어 A가 영이고, 아니, 영이 아니고, 그리고 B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고, 그리고 C도 영이 아닌 경우, 아, 아 C는 영인 경우 뭔가 뭔가를 작업을, 작업을 하고 싶다. 저 뭔가 작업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할 때, 지금 예제라서 아무 A, B, C가 의미가 없는데 이런 형태로 짜여질, 짜여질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네, 이뤄진 이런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if문 안에 네, if else문의 else문 안에 또 if else문이 있고 그 if else문의 else문 안에 또 if else문이 있다. 이런 경우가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들여쓰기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까지 사용이 되었는데 지금 네 칸까지 사용이 되었죠. 근데 if else 방식으로 쓰면은 들여쓰기를 좀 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else if니까 또 이렇게 줄여서 네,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럼 그쵸? 뭔가 좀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읽을 때도 A가 B일 때 이 부분, 그리고 그것이 아니, A가 B가, 아니, A가 영일 때 이 부분, 그렇지 않고 B가 영일 때 이 부분, 그렇지 않고 C가 영일 때 이 부분, 그렇지 않을 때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읽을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이렇게 써도 되지만은 뭐지? 뒤로 가기 눌렀는데 왜 얘, 얘는 뭔 의미일까요? 좀 편집기가 버그가 생겼는지 업데이트를 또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러네요. 물론 이렇게 써도 의미는 같습니다. 뭐 이렇게 써도 아까 예제랑 의미는 같습니다. A가 영일 땐 이 부분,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을 때 이 부분인데 그렇지 않고 B가 영일 땐 이 부분, 또 그렇지 않고, 그쵸? 즉 A도, A가 영도 아니고 B도, B가 영도 아닌 경우죠. 그렇지 않, 않을 때 또 이 부분 중에 if문 C가 영인 경우 이 부분, 또 그렇지도 않은 경우 이 부분, 네, 이렇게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else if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else if는 else문 안에 if가 있는, if문만 있을 때 else문, else문에 종속된 문장, 문장이 if문 하나일 때 그때 else랑 if를 붙여서 쓸 수 있다. 그래서 else if를 지난번에 만든 가위바위보 게임에 적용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 소스가 매번 좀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건 음, 기분 탓이고요. 시-, 지난번에는 예, and로, and로 if 안에 if 있는 이 경우에 대해서 단축을 시켜봤죠. 논리연산으로. 그렇죠? 이렇게 똑같은 의미였습니다. and로 하는 것이. 예, 지금 비원은 일이고 비투가 이일 때 B가 이임이라고 출력을 하는 거랑 비원이 일이고 비투가 이인 걸 논리연산으로, 논리 and로 두 개가 참일 때 if문, if문의 식이 참인 걸로 하라 라고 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했을 겁니다. 네, 가위바위보 예제를 변경시킨 걸 여기까지 했을 거예요. 지금 수작업으로 다시 거기까지 해놓느라 시간이 걸리고 있는데 복습 차원에서 설명을 드린 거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if else를 쓸 겁니다. 네, if else, else if를 쓸 겁니다. 그래서 begin인 경우, begin인 경우가 나올 경우, 네, 그 경우 출력이 되겠죠? 그런데 가위바위보 짜기 첫 번째 시간에서 순서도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이것이 출력될 경우 이 부분, 이 부분, 나머지 printf 아랫부분이 출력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건 수학적으로 그런 경우가 없는 거죠. 그리고 네, 이것이 이 부분이 출력될 경우는 윗부분, 이 begin 부분하고 이 아랫부분, 이 아랫부분이 출력되도록 조건이 만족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 부분, 이 조건을 만족하거나 아니면 이 조건을 만족하거나 이걸 만족하거나 이걸 만족하거나 이걸 만족하거나 이 조건을 만족하거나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if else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가 아니면 아닐 때만 이 if문을 체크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if문으로 이 조건이 참인지 확인하고 참일 때 begin을 출력했다라고 하면 그 아랫부분 당연히 다 거짓, 거짓이 되기 때문에 비교를 할 필요가 없어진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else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네, if else 겠죠? 그래서 이 경우 이걸 출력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그렇지 않을 경우에만 비교를 한다. 또 이 경우가 아닐 경우에만 아닐 경우 else, 이 경우에만 if로 비교를 한다. 이것도 그 경우가 아닐 경우에만 if로 비교를 한다. 그래서 이게 좀 좀 더 이런 것이 최적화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음, 복잡한 최적화 아니고 아주 간단한 최적화 중 하나죠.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무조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을 무조건 비교하는 데 반해서 이 조건이 참인 경우는 한 번만 비교를 하고 begin 출력하고 끝나죠. 그렇죠? 이 경우가 이 경우만이 참인 경우는 이걸 비교하고 아, 거짓이네 하면 또 이걸 비교하고 참이네 하고 이거를 출력하고, 즉 두 번 비교를 하죠. 네, 그래서 최 어, 가장 비교를 많이 하는 경우는 이걸 비교해서 거짓, 비교해서 거짓, 비교해서 거짓, 비교해서 거짓, 비교해서 거짓, 비교해서 거짓, 비교해서 거짓인 경우, 아니, 비교해서 맨 마지막 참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뭐 네, 맨 마지막엔 참이 된 경우 일 피가 이김 출력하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최대 일곱 번을 비교할 수가 이, 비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런 가장 많이 비교를 하는 경우를 최악의 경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는 일곱 번 비교하고, 최선의 경우 그 경우에는 한 번만 비교, 비교하고 끝나게 된다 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처리를 하면은 사용자가 네, 사용자가 입력을 하는 부분이 이 윗부분에 있었죠. 사용자는 프로그래머가 기대한 대로만 입력을 하지 않는다. 그런 것이 있습니다. 즉 영은 가위, 일은 바위, 이는 보. 이 경우에 플레이어는 꼭 영과 일, 이, 이 셋 중에 하나를 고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 경우, 그런 경우는 네, 이 조건 중에 만족한 조건이 없겠죠. 그런 경우 else로 가게 되고 이럴 때 잘못된 입력 라고 출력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용자가 어떤 입력을 할지 모든 경우에 대해서 대처하는 자세, 그것이 버그를 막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봤고 이것도 이제 순서대로, 순서도로, 순서도로 만들어 봐야겠죠? 순서도로 만들어 봐야겠죠? 맨 처음에 비원하고 비투가 같으면 비원하고 비투가 같으면 비김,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또 비교를 합니다. 두 번째. 그래서 이걸 비교를 하죠. 비원이 영이고 비투가 일이냐, 비투가 일이냐, 이거를 비교를 하죠. 참이면 실행, 참이면 하고 또 거짓이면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되죠. 예전하고 예전 소스랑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비김이 출력된 이후에도 네, 이쪽으로 가서 비교를 계속했다라는 겁니다. 네, 이제는 결과가 나왔으면 바로 결과를 출력을 한 후에 끝으로 간다. 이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 뭐 누구 이김, 그래서 끝. 아닌 경우는 또 다시 비교를 하고, 만약에 어떤 내 조건에 맞아서 결과를 출력하면 바로 끝으로 간다. 그래서 결과를 출력을 하면은 아랫부분을 실행하지 않고 바로 끝으로 간다. 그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